오늘은 소요리 문답 제백육 문입니다. 여섯째 간구에서 우리는 무엇을 구합니까? 라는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육 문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섯째 간구로 무엇을 구합니까? 예, 거기에 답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여섯째 간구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가 죄에 이르는 시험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는 우리를 붙드시고 구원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아멘. 오늘은 소요리 문답 제백육 문입니다. 주기도문에서 여섯째 간구인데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이 말씀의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이 부분을 살피는 데 있어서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고 했는데 여기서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그 다음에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라고 했을 때 이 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이 부분들을 차례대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죠. 자, 성경에 보면은 시험하다 혹은 시험받다라는 의미로서 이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쓰이는 내용을 보게 되면은 대략 한 여섯 가지 정도로 그 의미들을 설명을 하고 있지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주기도문과 관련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이제 두 가지로 어, 좀 이 시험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테스트한다는 의미에서 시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교육적인 의미로서의 시험입니다. 이 시험의 목적은 우리를 파괴시키거나 우리를 골탕시켜, 골탕 먹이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지요. 그러니까 우리를 보다 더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허락된 시험입니다.
신명기 십삼 장 삼 절에서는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이렇게 말하지요. 자, 그런데 이 시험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행하시는 시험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시험은 사탄이 하나님의 자녀를 유혹하는 시험입니다. 영어로는 temptation이라고 하지요. 이것은 파괴적인 시험입니다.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부패한 본성을 자극해서 죄에 빠지게 하고 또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눈을 현혹시켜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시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시험을 우리에게 절대로 하지 않지요. 이것은 사탄이 하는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유혹이라는 의미입니다. 템테이션을 말하고 있지요. 예. 그러니까 크게 지금 하나님이 주는 시험이 있고 사탄이 주는 시험이 있다라고 말하지요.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시험 중에서 오늘 주기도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시험은 어느 쪽이냐 하는 것이죠. 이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사탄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시험하는 것을 말하지요. 예. 그러므로 이 기도를 다른 말로 우리가 좀 더 쉽게 바꿔본다면 하나님, 사탄의 시험에서 우리를 건지시옵소서. 사탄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기도문에서 말하고 있는 시험은 바로 사탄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시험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일단 우리가 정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말하지요. 여기서 이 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 악의 정체를 우리는 분명히 설명하고 좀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성경을 기록한 원문을 보게 되면은 이 악이라고 하는 단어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관사가 붙어 있다라고 하는 의미는 무슨 의미냐? 그 악이라는 말입니다. 그냥 악이 아니라 그 악이다. 그런데 이 정관사는 남성명사로도 사용할 수 있고 중성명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헬라어 같은 경우는 이 성에 따라서 내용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것을 남성명사로 본다면은 사탄을 말하는 것이 되지요. 그래서 이것을 남성명사로 본다 그러면은 사탄에게 구하옵소서라는 해석이 되어지지요. 근데 중성명사로 보게 되면은 악한 행위를 말하게 됩니다. 행위. 그러니까 어떤 범죄를 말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때는 그 범죄에서 구원해 주옵소서, 이런 해석이 되어져 버립니다. 근데 이 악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제 설명함에 있어서 루터는 사탄으로 해석을 했고요. 어거스틴은 악한 행위로 해석을 했습니다. 칼빈은 이 두 가지 다 해당이 된다. 사탄도 해당되고 악한 행위도 해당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이 두 가지 다 해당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사탄으로 해석하든 악한 행위로 해석하든 뿌리는 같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기도는 사탄에게서 구하옵소서라는 의미도 되고 악한 행위에서도 구하옵소서라는 의미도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 기본적인 이제 의미를 알고 오늘 소요리 문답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본격적인 질문이지요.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여섯째 간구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구합니까? 이것이 지금 이제 소요리 문답에서 묻고 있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험과 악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기도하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의 성도들의 삶이 어떻다는 거죠? 계속해서 영적 전투 중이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아직은 우리가 전쟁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지요. 따라서 전쟁이 끝나기까지 우리는 원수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는 존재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보호를 요청하는 기도를 드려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소요리문답에서는 지금 두 가지의 내용으로서 우리 가운데 답을 주고 있지요. 이 기도에서 우리는 무엇을 구하느냐? 첫째는 우리가 죄에 이르는 시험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자, 여섯째 이 간구는 시험과 악이 없는 것을 구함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서 모든 시험과 악이 싹 없어지게 해주십시오. 이건 이 기도가 아니에요. 예. 시험과 악은 우리가 죄인이면서 죄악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시험과 악이 없는 세상에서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우리가 이 시험과 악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로부터 이길 수 있는 힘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시험으로부터의 보존을 뜻하기보다는 오히려 시험 안에서의 보존을 의미하죠. 시험 안에서 보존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시험과 악에 노출되어 살아가게 되어 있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시험하는 세력에 대하여 하나님께 보호를 요청해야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항상 시험과 대적을 만나게 되지만 거기에 빠지지 않고 시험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고 도와달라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이 기도가 중요합니까? 이 세상에 시험이 너무 많기 때문이지요. 네, 너무 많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를 반드시 드려야 되지요. 어느 정도 연약합니까? 시험을 당하면서도, 내가 시험을 당하면서도 그 시험의 정체를 알지 못할 정도로 연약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어느 정도 더 약하냐? 시험인 줄 뻔히 알면서도 거기에 끌려 들어갑니다. 이게 우리의 연약함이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끌려가요. 이게 우리의 모습인 거죠. 이것이 우리의 정말 너무너무나도 약한 연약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됩니까? 시험을 당할 때에는 건져주시기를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우리가 시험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라고 기도하면서 갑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성 때문에 우리는 시험을 당합니다. 그럴 때는 어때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험 가운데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 이 두 가지를 소요리 문답에서 기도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우리가 좀 하나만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생각할 것은 시험과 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부분이죠. 자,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것은 뭡니까? 기도에 힘쓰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해주지요. 그러니까 주기도문에서나 소요리 문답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 부분에 대해서 기도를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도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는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지요. 예. 기도하면서 내가 조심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한다면 당연히 시험에 빠지지요. 우리가 기도했다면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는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부하려 하는 자에 대한 경고지요. 부하려 하는 자는 자칫 잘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시험과 올무와 해로운 욕심에 떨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인생의 파멸과 멸망을 가져온다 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가 늘 깨어서 자신을 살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것이 뭡니까? 자기 마음을 살피고 탐심을 물리쳐야 됩니다. 우리의 대부분의 시험은 탐심에서 비롯됩니다. 탐심이죠. 십계명에서도 앞에 소요리 문답에 십계명이 나왔는데 거기서도 뭐였습니까? 그 탐심을 통해서 모든 계명이 거기에서 발생이 되죠. 어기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대부분 자기가 먼저입니다. 자기를 생각하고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 뜻을 실현하려고 하지요. 이런 사람은 시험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탐심이 그 사람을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탐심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우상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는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죠. 세 번째로는 뭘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됩니까? 시험에 들 수 있는 기회와 장소를 거부해야 됩니다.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했다면 우리는 적어도 그런 장소와 그런 기회를 과감히 거부해야 합니다. 그렇죠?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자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죄악의 자리에 앉기를 거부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시험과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나 시험과 악에 빠졌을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건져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시험과 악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잘 살펴야 되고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그런 기회를 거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